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BMW 유월 프로모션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자사 파이낸셜 기준으로 안내를 드렸고요. 타사 금융권으로 이용 예정이신 분들은 오늘 저희가 안내드리는 할인에서 백만 원가량 정도 하향 조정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프로모션이 나온 곳들도 있고 나오지 않는 곳들도 있는데요. 우선은 저희는 전국 모든 대리점과 인프라 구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좋은 딜러분들과 협업하여서 어, 조건을 최대치로 받아서 영상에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 실질적으로 진행이 가능한 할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가능한 할인액이 모두에게 제공은 되지만 모든 분들에게 제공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이 뭐냐? 한정된 재고 안에서 선착순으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이번 유월 달에 차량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분기 마감달이라는 점, 그리고 이 시리즈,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오 시리즈 이 세단 모델들이 차량 가격이 인상이 됩니다. 그런데 뭐 유월 달이 돼서 뭐 바로금 상향되지는 않고요. 어, 예측하는 바로는 중순 즈음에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모델 이 시리즈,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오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겠죠. 나머지 차량들도 곧 개소세 인하 혜택이 끝나면 차량가는 결국 오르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바로금 BMW 유월 프로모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시리즈 보겠습니다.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전체 팔백만 원 제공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삼 시리즈 보겠습니다. 구백만 원, 천만 원, 천백만 원 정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전 딜러사가 아닌 일부 딜러사에서만 제공되는 할인이라는 점. 삼 시리즈는 저금리 이용 가능하고요. 어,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게 될 경우에는 추가 백이십오만 원의 할인이 추가적으로 나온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사 시리즈 보겠습니다. 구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날씨가 풀린 만큼 컨버터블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인기 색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된다라는 거. 이어서 BMW best selling car 오 시리즈 보겠습니다. 가솔린 기준으로는 칠백오십, 팔백, 천만 원 이렇게 가능하고요. 할부 보시는 분들은 무이자 가능합니다. 단 초기 비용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전부터 찾는 분들이 많아서 원하시는 색상을 뭐 백 퍼센트 출고해드리겠다라는 말은 제가 장담은 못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할인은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 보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오이공 아이 모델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빛보다 빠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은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프로 모델은 어, 할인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이달 배정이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디젤 모델 전차종 어, 천만 원 제공하고 있고요. 똑같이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칠 시리즈 보겠습니다. 천육백만 원, 이천만 원, 천팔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칠 시리즈가 어, 법인 사업자를 위해 만들어진 차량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도 그럴 것이 법인 사업자분들은 이 기본 할인에 추가 사백만 원 플러스 차량가의 삼 퍼센트의 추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재고 상황은 어떠냐? 그리 녹록치 않습니다. 특히 가솔린 디젤의 리미티드 모델은 저희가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한다라고 해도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저번 달 오월 달부터 대기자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저는 다른 업체처럼 거짓말은 치지 않겠습니다. 가솔린 디젤 상관없이 리미티드는 가망이 없고요. 단 엠에스피 모델은 가망이 있다라는 거. 당연히 이외 다른 모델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매칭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스유브이 모델 보겠습니다. 엑스원.